디스코 팡팡. 거기 디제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중에 일 세대입니다.
단연 탑이시지.
예, 목소리만 들어봐도 이미 목이 쉬어 있어요. <laughs> 최은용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분 티비에도 많이 나오셨어.
알겠습니다. 많이 나온 분이야.
예.
네, 많이 했어요.
네. 아, 웃돌이도 지금 브랜드 입고 오셨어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네. 아, 잘 나가는 분이에요.
아니요,
아, 그 사람이야 저거?
아, 브랜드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어,
아니요, 아니요.
그래?
직원으로 일하다가 이제 하나 차렸어.
어.
어, 이분이 놀이공원 회장이야.
아, 그
아, 회장 아니에요, 회장 아니에요. 그냥
예.
팡팡팡팡.
조그만, 조그만 소기업.
아, 그러니까 그거 형님 거 맞잖아요.
네네네.
맞잖아요. 일 세대입니다.
어. 야.
궁금한 게 많습니다.
네.
자, 그리고 요즘 저는 사실 요즘 알았어.
뭘요?
이 에버랜드의 아마존, 아, 이분들이 요새 인기가 많거든요.
아. 아, 전조로 전전전전전.
예.
<laughs>
<laughs> 머리 아 쳤습니다. 바지 쳤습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좋습니다. 네.
네, 이 두 분을 저희가 모셨습니다. 아, 윤쭈꾸님 먼저 소개해드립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현재 지금 유튜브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윤쭈꾸라고 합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근데 그게 여기도 참 문제인 게 거기서 좀 잘 되면 애들이 다 나와요. <laughs>
워크맨에서
음.
네.
좀 사람들이 많이 사랑을 해주고, 네,
아, 거기에서 많이 알려졌죠.
음, 음.
그다음에 페이스북이나 에스엔에스에서 많이 인기를 얻었는데 그때가 딱 퇴사하기 한 달 전이었어요.
네.
음.
아, 본인 의사로 퇴사한 게 아니었어요, 그러면?
그러니까 연장이 안 되는 거예요. 제, 제 의사는 아니죠.
아.
아, 계약 기간이 다 됐던 거예요?
계약 기간이 당연한 거예요. 계약 만료로 퇴사가 하게
음.
아, 아, 그럼 연장을 하려면 정직원으로 채용을 했어야 되는구나.
된 거죠. 네, 맞죠, 맞죠.
아, 정직원 하기엔 약해.
<laughs> 왜냐면은 랩이나 춤을, 예, 랩이나 춤을 잘한다고 해서 삼성 직원이 될 수는 없거든요.
<laughs> 어, 가르치면 되거든. 어.
예.
아.
그분은 저 정직원 되지 않았어?
그, 그 소울리스 장가 그 친구는 아,
그 친구도 아닙니다.
아, 그래요?
예, 그 친구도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 친구
아.
아.
연장했는데 아마존으로 연장한 게 아니고 홍보팀으로 알바
아.
아,
연장을 한 거고.
아,
연장을 한 거구나.
예, 예, 예.
그래요?
아, 아, 그런 내막이 또 있었군요.
네, 맞죠.
음.
자, 그리고 거기에서 역시 이분도 어, 열심히 활동을 하다가 지금 이제 밖에 나와 있습니다.
네.
<laughs> 편무송님 어서 오십시오.
어, 네, 안녕하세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아마존 익스프레스에서 근무하면서 그 당시에 아마존의 편스타라고 불렸던
음.
편스타.
어.
무송송 계란탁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편무송입니다. <laughs>
<laughs> 근데 제가 잠깐 물어봤는데 뭐 머리 아쌌습니다 하고 막 춤만 우스꽝스럽게 추고 이런 거면 조금씩 조금씩 발전이 됐겠지만 그거를 이제 정립한 아, 최초의 그 시조새 같은 사람이 있대요.
예. 예예. 예예예. 예. 음음. 최초의 누구야?
그러니까 그 원래는 그 에버랜드 아마존에서 막 젖는다란 멘트가 이제 그 근무자들마다 고유의 색깔대로 이렇게 약간 좀 개성 있게 했었다면은
예.
어.
어.
여기 있는 옆에 있는 윤쭈꾸님이 그거를 다 이제 완전히 정립해서 하나의 이제 대본처럼 거의 랩 가사처럼 이제 만든 거예요.
아, 그건 윤쭈꾸 작품이에요? 어. 아, 그 윤쭈꾸 작품이야 그거는?
네, 맞죠, 맞죠.
네, 그 만든 걸 그대로 또 이번에 소울리스좌가 다 잘 사용해서 이번에 또
아, 그래? 오, 야.
아.
야, 윤쭈꾸 작품이야 그거는.
히트를 시켰죠. 아, 대단하네.
아.
네.
편무성이 선배래. 편무성이 가르쳤대. 야, 임마. 윤쭈꾸 일로 와봐, 임마.
누구를?
윤쭈꾸를.
저를.
아, 그래?
예, 웅아리 하던 윤쭈꾸를 가르쳤어.
가락시장이 경매 도매시장의 최고 아닙니까?
그렇죠.
어, 가락시장에서 경매사를.
어, 이분들은 제가 알기로는 숨을 안 쉬어.
어.
숨 안 쉬고 아가미가 따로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이십이 년 차입니다. 점잖잖아 이분은.
네.
이대형님, 대형이야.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아, 예.
네.
지금까지 이런 경매사는 없었다. 약장수인가 경매사인가. 안녕하세요. 가장 가락시장에다 가벼운 경매사 이대영입니다.
예, 네.
아, <laughs> 아, 갑자기 치고 나오시네.
아, 예. 아, 이분도 치고 나오네.
<laughs>
아, 우리 알바생들 보고 있느라 조금 힘드셨나 보군요.
아, 굉장히 위기감을 느꼈어요.
아, 미치겠네.
웬만하면 이빨로 제가 지질 않는데
아, 이래요.
어.
아니, 너무 강적을 만났어요 오늘.
아, 이십이 년 차.
예,
와, 대단하시다
와, 이십이 년.
예.
진짜.
그럼 주로 지금 뭐 경매하세요?
지금은 남자의 힘을 가장 그렇게 증진시켜 주시는 부츠를 경매하고
네.
아, 부추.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뭐 대단한 줄 알았는데 부추. 아, 그 경매사도 그 종목이 하나 정해지면 그것만 하는 겁니까?
예. 그렇죠. 가락시장 같은 경우는 또 거래 금액이 크다 보니까 각
음.
아, 아 그렇습니까?
품목별로 경매사가 다 있습니다. 어. 예, 있습니다.
이십이 년 동안 부추만 했어요?
어, 아닙니다. 여기 저희가 경매사 자격증만 땄다고 해서 경매사가 되는 게
아.
어, 아,
아니라 수련 과정이 필요하다 보니까 아래 있을 때는 여러 품목을 전전하면서 그래서 일반 뭐
음.
아,
generalist처럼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경력이 쌓이면 스페셜리스트로 가는 거죠.
아, 아, 네.
아, 굉장히 준비했습니다. 예.
아,
예.
제일 선호되는 종목이 뭐예요?
네.
거래 금액이 클수록 자기 그 경매사의 능력과 또 그런 뭐 진급할 때도 상당히 유리하기 때문에
어, 그렇지. 어, 어,
어.
큰 품목 뭐 고추라든지 아니면 오이호박 그리고 엽채류, 버섯 이 정도로 또 선호 품목이라고
어, 어.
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 우리 선생님 지금 여기서는 이제 부추라고
음.
예, 예,
왕노릇 하시는데 소 선생님 오시면 꼼짝 못 하겠는데. 예.
그렇죠, 그렇죠. 우리는 점유율 그러면 점유율로 다 이제 평가되는 겁니다.
아, 대금이 압도적이야, 대금이. 아, 소 오면 바로 이제 꼬, 꼬랑지 내리잖아요.
아.
저는 보이지도 않습니다.
보이세요?
아.
대형에서 소형이 되는 거죠.
아, 소는 막 몇십억씩 막 왔다 갔다
그렇죠,
아,
하는데.
그렇죠. 그리고 또 경매도 저희는 막 일일이 박스 뜯어 하는데 소는 지가 와서 쭉 오면 그래서 앉아서 딱 이렇게 경매를 진행하고 그렇습니다.
그렇지. <laughs> 아, 아, 그래요, 네.
예.
자, 그러면은 우리 이제 각 분야에 어, 퍼포먼스 한번 좀 가야 되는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경쟁으로 갑니다.
예. 음. 한번 봐야지.
어, 나만의 노하우 여기서 나오는 거거든요.
예.
일단은 저 이십 년 차 우리 디스코 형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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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근데 이 디스코 팡팡은 뭘 보면서 하셔야 되는데 약간 좀 불리하실 것
아, 그렇지. 그래서
근데 다른 게
같아요.
어,
아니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손님들하고 이제 멘트를 하면서 놀리면서 시작을 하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막
그렇지.
아.
세상에 손님한테 이런 경우는 없거든요. <laughs> 네.
저희가 멘트를 엄청 짓궂게 하는데 이제 세상이 바뀌다 보니까 그 치마 입고 왜 타냐고 막 사람들이 아 막 보면 방송 보면 어 쟤네도 막 치마 입고 왜 타 막 그러는데 타고 싶어서 타는 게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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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친구들이 네 명 있으면 한 명, 두 명 심하면 가려주겠다고 얘기를 해요.
어.
그냥 타자.
아,
음.
자기가 책임지고 가려주겠다.
아 설득을 해서. 어.
음.
그럼 타면 남이 되니까.
아. <laughs> 어.
그러니까 아, 제가 예전에 진짜 그 인천공항 생기기 전에 결혼 많이 시켜드렸죠.
어. 아
아.
어.
실제 결혼한 경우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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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실제요? 아, 인사 온 적 있어요? 그래가지고? 오! 아,
오.
있죠.
의미 있는 일이네.
마지막 배 타고 영종도 들어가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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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그때는 인천공항이 없어서 마지막 배 타고 들어가면
아.
어.
못 나와.
고립이에요. 그냥 고립.
아.
아.
지금 뭐 이제
아니 그럼 내가 원하는 사람을 내가 원하는 사람한테 보낼 수도 있습니까?
그럼요. 떨어뜨려 놓고 회전하면 그쪽으로 쏠리잖아요.
아, 쏠려.
예, 쏠리 쏠리고 잡아달라 그러면 근데 남자분들이 여자분들 떨어지면 거의 다 잡아줘요.
아, 아 원심력까지도 활용해가지고. 어. 아.
아.
그리고 이제 얼굴 보고 노는 경우도 있고.
어. <laughs>
<laughs>
아.
아, 지금 시대 안 맞습니다. 네. 아, 나도 어, 그만하세요.
지금은 네, 네.
입니다.
얘네들도 다 손절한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디스코 운전 안 합니다.
네. 아, 아, 지금은 안 하신대.
아, 아 신고하고 아, 좀 그분들이 신고를 하는 게 아니고 밑에서 보던
아, 지금. 네네. 아, 아, 보던 분들이, 아,
아.
어머님들이 아 못생기네 못생겼다고 신고한다고.
어머니들이 신고해. 아, <laughs> 잠깐만요.
네.
그만하세요. 네.
아니 아니 저희 멘트 했는데 자기 아들 못생겼다 그랬다고 신고한다 막
네.
아.
그래요. 아 너무 심한 거 아니냐고.
아, 아, 그래요.
아니.
어, <laughs> 이제는 그래서 디스코 팡팡 디제이도 다 그 이금희 씨처럼 한답니다.
아. 아 그렇지, 그렇지.
네, 가끔 하늘을 보세요.
예.
따뜻한 차 한 잔 생각나시죠? 쿵쿵 이런 식으로. 네.
아 이제는 좀 많이 얌전해졌죠.
아 많이 힘들어지셨구나.
애들이 디제이들도 말실수 안 하고.
어. 네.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멘트를 이제 다 존댓말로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섞어서 한단 말이에요.
어. 아, 반말 섞어서 해야지. 그래야 재밌지.
근데 지금 지금은 이제 무조건 존댓말 해야 되고.
아. 이제 아마존 가겠습니다.
네.
아마존. 집에 가서 연구해서 고안해낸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네, 아 이게 아 지금 그 월미도 쪽이 너무 매운맛이라서.
예. 아니 아니 저 형이랑 손절해.
예. <laughs>
아, 손해야.
아 나 솔직히 이거 딱 해, 아 이거 딱 얘기할게요.
아, 아, 아 그만해요.
나는 맨 처음에 아 맨 처음에 아마존 나온다는 거예요.
네.
난 소울리스좌가 나온 줄 안다고 아 오케이 했는데 왔는데 내 차 앞에서 아, 앞에서 너무 그러더라고요.
어.
내가 빵을 했죠. 남자분이에요. 근데 밑에 주차하면서 어디 왔어요? 그러니까 매불쇼요 그러는 거예요.
어.
아 괜히 왔구나.
아 소울리스 만나러 왔는데.
아, 형님.
네, 아 와서 사진이나 한번 찍어야겠다 그랬는데 하와이안 남방 입고 와가지고 아 얘네
아.
진짜.
진짜 아마존이구나.
형님.
여기도 잘 나가요.
아, 아 그만하세요, 형님. 자, 이제 어떤 멘트도 저기랑 엮지 마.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손해야.
아, 저희는 순한 맛으로.
어.
네, 저, 네, 맞아요.
어, 너 거만 하다가.
<laughs>
어.
감사합니다.
어.
나는 그냥 그게 음악이 나오고 그냥 이게 즉석에서 하는 줄 알았어요.
음. 어.
그냥 별로 큰 의미는 없이 다 젖는다는 얘기잖아.
<laughs>
계속 젖는다는 얘기잖아. 그럼 뭐 엄마 아빠 젖고 뭐 동생 형 젖 다 젖는다는 얘기만 하길래 어.
어, 무릎 젖고 겨드랑이 젖고 다 부분별로 다 젖어.
그 나는 그래서 그냥 그 소울리스좌도 워낙 그 즉석으로 그걸 잘해서 유명해진 줄 그게 다 만들어진 거예요?
어. <laughs> 만들어진
그러니까 월,
네.
거야.
원래는 다 즉석으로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즉석으로 했었는데 그거를
예.
어.
다 취합한 게 이제
얘가 해가지고.
어, 한번 가봅시다 그러면.
어, 축구죠.
어.
예.
합니다.
리듬을 튕기면서 one, two, one, two, three, four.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아마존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Thank you. 박수는 요렇게 요래 요래 come on. 아싸 신난다 재미난다. 두 번씩 남자답게 박력 있게 one, two 아마존 welcome to Express. 나나나나 좋아. 다음은 하이라이트. 귀엽고 깜찍하게 아잉 아잉 이 아잉. 다음은 느끼하게 돌리고 돌리고 에버랜드식 인사법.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요렇게 요래 아하 아하 사랑과 열정을 손님들에게. Wow, 이쯤에서 멈출 수는 없겠죠. 가자. One two 아마존 welcome to come to come on. 띠리띠 비비고 모션을 바꿔서 빨라지는 스텝, 거칠어지는 숨소리. 이쯤에서 박수 한번 주세요. 비비고 one two 아마존 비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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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come to Express. Wow. 이상 아마존 환영 세리머니였습니다. 와.